네, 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요거 카시오에서 나온 엠지 엑스 오백이라는 모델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 모델 같은 경우 이제, 어, 쓰시는 분께서 코르그 제품으로 교환해 가시면서 기존 연습한 요 모델 내놓으신 거라 악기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카시오의 장점은 정말로 아기자기하게 기능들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서 지루하지 않게, 어, 요 모델 가지고 굉장히 다각도로 다용도로 사용하기가 좋다라는 장점이 있는 그런 악기인 거죠. 자, 카시오는 정말로, 어, 가격 대비 기능들이 괜찮은 게 이런 식으로 터치 방식으로 들어가 있고, 야마하와 같이 이제 뱅크 홀더 해가지고 저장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고, 뱅크 자체도 열두 개 뱅크가 들어있기 때문에 뭐 원하시는 대로 저장해서 이렇게 쓰셔도 되고, 프리즈 기능이 있어서 하나의 리듬에, 어, 여러 가지 음색들을 쓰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악기입니다. 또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런치패드로 이렇게 쓰실 수 있기 때문에 보다 색다르게 재미지게 연주가 가능한 모델이라는 거죠. 자, 제가 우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 이 악기 상태, 지금 이 시간에는 악기 상태 영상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데, 요 악기 상태가 너무 좋고 깨끗하니까 집에서 백만 원 이하로 해서 보다 좀 다양한 기능에 재미지게 연주하고 싶으신 초보자분들이나 아니시면은 조금 요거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쓰시다가 업그레이드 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상태 지금 다시 한번 영상으로 제가 찍어 드리지만 너무 깨끗하고 좋기 때문에, 어, 집에서 쓰시더라도 굉장히 기분 좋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악기니까 요거 보시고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요 기능이나 요 이제 음악 리듬들, 음색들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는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터치 방식으로 해서 나온 모델이고요. 이런 런치패드를 활용을 해서 보다 즐겁게 즐겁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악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뭐 육, 칠십만 원대 카시오 거 새거보다 요 엠지엑스 오백 요거 쓰시는 게 훨씬 소비자분들께 이점이 아니지 않을까 싶다는 거죠. 또한 얘 같은 경우는 이 뱅크 자체 내 여러 가지 열두 개 뱅크에 여덟 가지 총 구십육 가지를 리듬과 음색을 저장해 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편하게 쓰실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터치 방식이고, 이렇게 터치 방식이고요. 메뉴 들어가서 보셔도 되고 터치 방식이고, 어, 요 프리즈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 디, 디스코 리듬에 이렇게 음색들도 다양하게 쓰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 모델 가지고 신나게 집에서 갖고 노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악기고, 이렇게 쓰시다가 또 이제, 어, 좀 이제 좀 더 좋은 거, 요거보다 좀 더 좋은 이제 뭐 코르그 쪽이나 야마하 쪽에 중고가 나온다면은 또 교환하시면서 위탁 맡겨 놓으시게 되면은 저희가 이런 식으로 촬영해서 판매해 드리고 있으니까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정말 부담 없이 이렇게 쓰셔도 되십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 제가 디스코 리듬, 요 리듬 한번 넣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상태에서 이제 런치패드 원하는 거 이런 식으로 넣어갖고 쓰시면 되십니다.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laughs> 일단은 이렇게 재밌게 하실 수가 있으니까 정말 편하게 쓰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또 한번 트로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트로트 들어가서, 아이고, 프리즈가 눌러져 있어서 디스코가 나오는 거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음색만 바꿔서 정말 집에서 즐겁게 쓰셔도 되고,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드라바 올겐, 올겐 같은 거 연주하실 때 내가 음색 같은 거, 음, 톤 같은 거 해갖고, 어, 올겐, 올겐 들어가서 자, 원하시는 대로 나만의 이제 올겐 소리 만들어 가지고 이제 쓰셔도 되는 거죠. 예, 나만의 올겐 소리도 이렇게 만들어 쓰실 수 있고, 이렇게 리듬과 음색들 굉장히 예쁘게 들어가 있고, 런치패드 이런 식으로 뭐 재밌는 소리들 이렇게 많으니까 보다 즐겁게 활용이 가능한 이 엠지엑스 오백이고, 어, 요 모델, 어, 편하게 쓰실 수 있도록 제가 또 다 이제, 어, 궁금하신 것들 알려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요 모델 가지고 연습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주말 잘들 보내시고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